나도 할 수 있어.
오늘은 소풍을 가기로 한 날이에요. 뽀로로와 크롱도 아침 일찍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놀이터로 갔습니다.
안녕, 어서 와, 뽀로로. 에디는? 와, 기차다! 자, 출발합니다. 아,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먼저 식사를 준비해야겠지? 음식은 나하고 루피가 만들게. 그럼 난 크롱하고 땔감을 가져올게. 크랑 크랑. 나도.
그동안 난 에디와 얼음집을 지어놓을게.
그럼 다녀올게. 그래. 조심해. 갔다 와. 으이짜. 으이짜. 크롱 제법 많이 들었네.
어휴, 정말 무겁다.
에휴.
어? 땔감을 많이 구해왔구나. 응?
아이고, 힘들다.
해리야, 우린 한 번 더 다녀올게. 넌 여기서 포비하고 애들 돕는 게 좋겠다.
아유, 나도 도울게.
해리, 미안한데 좀 비켜줄래? <laughs> 자, 해리, 여기보단 음식 만드는 걸 돕는 게 좋겠다.
그래, 알았어. 얘들아, 내가 뭐 좀 도와줄 게 없을까? 그래! 아, 이걸 자, 옮겨줄게.
해리야, 양념은 벌써 다 넣었어.
해리는 친구들을 돕고 싶었지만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.
눈이네.
눈이네.
왜 눈이? 일단 피해야겠어.
어서 와.
그런데 뽀로로와 크롱은?
아직 안 왔나 봐.
아직 안 왔나 봐. 내가 찾아볼게. 뽀로로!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길을 잃었어. 조금만 기다려. 내가 구해줄게.
해리가 가버렸네.
그럼.
얘들아, Pororo, 크롱.
고마워, 포비.
나보다 해리가 아니었으면 너희를 못 찾을 뻔했어.
고마워, 해리.
고마워, 해리. 아이, 뭘. 와, 눈이 그쳤다. 와, 너무 멋지다. 너무 멋지다.
해리는 자기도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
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.
돌아오는 길에 친구들은 해리의 노래를 즐겁게 따라 불렀답니다.